방송인 이휘재가 이번엔 비매너 논란에 휩싸였다. 이휘재는 지난 이십오일 방송한 이천이십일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이현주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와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했다. 이휘재와 이 아나운서는 케이비에스 연예 정보 프로그램 연중 라이브 엠씨로 호흡을 맞추고 있다. 문제는 이 아나운서가 수상 소감을 할 때 이휘재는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는 것이다. 또 자신이 소감을 하는 중에도 휴대전화 화면을 보고 말했다는 것. 그는 실제로 이 아나운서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만 바라보고 줄곧 휴대전화 화면을 봤다. 하지만 그가 휴대폰 화면을 보고 있었던 이유는 그의 소감에서 금세 드러났다. 휴대폰 화면으로 소감을 하자는 콘셉트를 잡은 것이다. 이휘재는 시간이 많이 지체돼 이 연복이 형님도 조는 것 같고 짧고 굵게 하도록 하겠다며 지금 많은 지인분들에게 문자가 오고 있는데 농구계에서 허재 형 술 마셨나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라고 말한 후 자신에게 축하 문자를 보냈다는 지인들의 이름을 빠르게 읽고 제작진과 작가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끝으로 서연아 서준아 엄마 말 좀 잘 들어라고 외치며 무대를 내려갔다. 이에 네티즌들은 예의가 없다, 비매너다, 시청자가 보는 가운데 휴대폰만 보는 것은 무례하다고 지적하고 나섰다. 반면 이휘재가 나름 재미를 주기 위해 콘셉트를 정한 것, 그것만으로 비난은 과도하다라고 보는 이들도 있다. 더불어 반환을 위한 비난이라는 지적도 나온다. 수상소감 중 휴대폰을 보는 것이 불편한 시청자도 있겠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이들도 있고 재미있게 보는 이들도 있다. 무조건 그를 비난하기 위해 논란을 키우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됐다는 말이다. 이는 이전부터 이어져온 이휘재에 대한 불편한 시선이 한몫했음은 물론이다. 이휘재는 올해만 해도 층간소음 논란, 브레이브걸스 친필 사인 앨범 재판매 사건, 놀이공원 장난감 구매 논란 등에 휩싸였다. 이전에도 시상식 진행 논란, 방송 멘트 논란 등으로 시청자들의 비판을 받으며 네티즌들에게 이른바 미운 털이 박혔다. 다른 스타들이라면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일도 그에게는 과도한 잣대를 들이댈 수 있다는 의미다.
때문에 이휘재 본인도 왜 나만 갖고 그래라고 말하기 전에 한 번쯤은 뒤돌아볼 필요가 있는 시점이다.